오늘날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본질을 잃어버리고 무언가 나의 습관처럼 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잠들기 전에 기도를 하잖아요. 기도를 하면서 우리의 삶도 좀 되돌아보고 주님께 회개도 하고 다음에는 그렇게 살지 않기 위해 노력도 하고 굉장히 좋은 시간이죠. 그런데 이게 율법으로 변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무조건 잠들기 전 기도를 해야 되는데 누가 막 방해해요. 와가지고 막 수다 떨다가 나 열한 시에 지금 하나님하고 기도해야 되는데 저 사람 왜 안 가? 집에서 자고 가려나 세상에? 이러면서 막 짜증이 나요. 그게 하나의 그 율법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살다 보면 마치 습관처럼 내 안에 율법 같은 게 자꾸 생기려고 합니다. 그렇게 행동하게 하신 하나님의 의도는 사라져버리고 행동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게 율법입니다. 여러분, 율법이 뭐 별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의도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지 않고 내가 그냥 습관처럼 내가 그리스도인이니까 뭐 주님의 사랑 이런 거랑 상관없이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짜증나고 화가 나서 혹은 스트레스를 받아서 하는 그 모든 것들이 뭐예요? 율법이에요. 의도를 잃어버렸거든요. 내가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도 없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없이 그냥 이 시간 기도 안 하면은 마음이 너무 불편해서 기도를 한다. 그거 율법입니다. 내가 성경책을 보는데 이 시간이 내가 그냥 성경책 보는 시간인 거예요. 눈으로는 성경책을 읽고 있는데 머리로는 딴 생각합니다. 그것도 율법일 수 있는 거예요. 혹시 나도 지금 그리스도인의 행동은 하고 있는데 그 안에 하나님의 의도를 잊어버린 게 있지는 않습니까? 습관적으로 이렇게 행동하고 습관적으로 저렇게 행동하는 것들은 있는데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은 이미 없어져 버리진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게 율법이 되는 겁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의미를 되찾으십시오. 나의 겉모습만으로, 내가 하는 행동만으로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성령님의 인도하심 때문에 하는 행동에 주님께서 기뻐하시지, 내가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것들, 우리의 삶 한번 점검해 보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